자, 이거는 펜맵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비행기 무료로 한번 태우면서 자, 강의를 한번 들어가 보면은, 여러분들 이번 주 주말은 어디를 계획을 하시는지요? 예. <laughs> 예, 저는 산에 갈 때 산길샘은 항상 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참고를 하고, 그 다음에 로커스맵 프로 같은 경우는 제가 외국 가서 실전에 산길샘은 외국 가서도 항상 사용합니다. 로커스맵 프로하고 펜맵은 제가 사실은 외국 산행 때문에 신경을 쓰고 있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이번 주 산행 한번 보면은 제가 미리 검색을 해 놓았는데요. 오른쪽은 이제 제가 제 휴대폰이고 왼쪽은 제 컴퓨터인데요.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네이버 지도를 딱 가보면은 여기도 검단산이 있고 여기도 검단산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하남 검단산이라고 그러고 여기는 제가 성남 검단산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요게 지금 그 네이버 지도고요. 요거를 또 다르게 보면은 이제 이게 카카오 지도예요. 카카오 지도는 위성사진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좀 다르죠. 여기도 검단산, 예, 여기도 검단산. 그래서 일반인들이 잘 구분을 못하는 것 같아서 잠깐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그리고 다시 펜맵 쪽으로 가보면은 어, 벌써 한 바퀴 다 돌았네요. 예, 오늘 이제 주 이야기할 이제 산인데, 야, 여기 살짝 보이는 거, 요게 이제 예봉산입니다. 예봉산 멋있죠? 이 줄기도 언제 한번 꼭 한번 타보시고요. 예, 요렇게 해서 오늘 주 이야기할 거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올라갈 때는 여기가 정상으로 보이죠. 그런데 좀 올라가서 보면은 봉우리가 하나 조금 더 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도 등고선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가 검단산이고, 오늘 주 이야기할 거는 대부분 요 오른쪽으로 원점 회귀 산행을 많이 하는데 조금만 멀리 내려다 보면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게 상곡초등학교 내려가는 길이에요. 아니면 좀 더 멀리 바라본다면은 저 멀리에는 광, 경기도 광주시가 보이고요. 여기서 어디선가 우회전을 하면은 우회전을 하면은 성남의 벌봉, 남한산성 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능선이에요. 멀리는 저 오리역까지 이어지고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우, 우회전해서 어, 성남으로 이렇게 남한산성으로 올라오는 길을 주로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은 펜맵으로 보았는데요. 요거를 잠깐, 요거를 잠깐 그 구글 쓰리디로 한번 보면은요. 이거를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축소해서 이렇게 좀 보면은 큰 흐름은 여기도 제가 클릭을 하나 더 클릭을 해보면은 선이 하나 쭉 생겨요. 예, 요게 여기 성남의, 어, 하남의 검단산역에서 분당 오리역까지 약 한 사십사 킬로미터 나옵니다. 요거를 제가 앞으로 어, 여러분들과 산행을 같이 할 예정이고요. 제가 시월 달부터 시작을 할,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좀 더 확대를 해서, 어, 이렇게 보면은 여기까지 갔는데, 이게 이제 여기가 광교산이고 여기가 청계산이고 여기가 관악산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산이 이렇게도 연결이 되는 거죠. 요런 산행. 그리고 더 멀리 본다면은 이쪽에 이제 북한산 쪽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아까 예봉산 살짝 봤잖아요. 일로 이렇게 연결하는 능선을 수도권 오십오 산 종주라고 해요. 얘를 좀 확대를 해보면은요. 확대를 이렇게 해보면은 이제 지도든, 지도든 컴퓨터든 요거를 보셔야 돼요. 요 자침. 요 자침이 요렇게 북쪽으로 딱 가 있는 거는 요게 이제 지도가 제대로 돼가 있는 거죠. 책이나 인쇄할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자, 구글 쓰리디로 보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오늘 주 능선을 이야기할 것들이에요. 것들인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팔당, 팔당댐입니다. 여기가 팔당대교고요. 팔당댐 뒤쪽으로는 여기서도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갈 때는 많은데 아마 교통이 안 좋아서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주 이 능선을 쭉 설명을 해드리고, 여기 건너에 여기 벌봉대가 있잖아요. 여기가 남한산성이고 멀리는 오리역으로 이어지고 광교산, 청계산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요거를 좀 더 세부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어 잠깐 정지를 해보면은 현재 이게 쓰리디로 보는 건데요. 요거를 화면을 이렇게 보죠. 화면을 보면은 아, 요 화면에서는 내가 자유자재로 돌리지를 못하는데 이게 이제 투디예요. 평면도. 잠깐 이제 그 저거가 돼가 있는 건데 그 요거를 쓰리디로 다시 한번 돌려서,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북쪽이 지금 요쪽으로 가리키고 있잖아요. 예, 요 방면이 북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바라보는 정면은 요게, 요게 이쪽에가 세 시인데 한 두 시 방향으로 보고 있어요. 두 시 방향으로 보고 있는데 이제 요렇게 현장에 가서 지도를 현장하고 같이 보는 거를 지도 정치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저는 늘 여러분들께 내비게이션처럼 지도를 보십시오, 요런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보면은 큰 흐름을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는 검단산 삼 번역 삼 번 출구에서 나와 가지고 직진을 해서 바로 여기 와서 오른쪽으로 살짝 꺾어서 간다면은 육 일쯤 요쪽으로 올라간다. 그런데 나는 능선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요 안창모루 쪽으로 요 능선을 타도 되고 요 뒤에도 능선이 있어요. 자, 능선을 타고 올라와서, 아, 여기는 그냥 이렇게 봐도 가파르잖아요. 가파르고 어, 여기 검단산 정상에 올라서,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 능선을 타다가 요쪽으로 내려가요. 이걸 원점 회귀 산행이라고 많이 하죠. 그런데 요거를 좀 더 멀리 바라본다면은 저는 이 검단산, 음, 이 검단산에서 조금만 더 내려가서 직진을 하다 보면은 여기 상곡초등학교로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시내버스 타면은 이렇게 오는 걸 아시겠죠? 어, 저는 요런 거 와서 검색을 할 때는 제가 요게 제 휴대폰인데, 휴대폰에서 저는 요런 대중교통 검색은 카카오맵에서 해요. 이 카카오맵에서가 훨씬 더 잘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카카오맵으로 하고 있고, 요걸 좀 더 보면은, 자, 요렇게 검단산 초등학교, 어, 그 상곡초등학교에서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근데, 아, 저는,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최고 부지런하다고 <laughs> 봐요. 아, 나는 하남 검단산 말고, 이게 요즘은 왜 그거 있잖아요. 마일리지도 주고 하는 그 뭐 성취욕도 이렇게 가져가는 그 블랙야크에서 하는 그 백 플러스 산 있잖아요. 그거 여기 인정 지점이 여기 하남 검단산도 있고, 여기 벌봉 남한산성 남한산이라고 하는데 이 벌봉 있는 데도 있어요. 나는 이거 두 개 다 오늘은 두 개를 해야 돼 그러는 분들은 검단산 찍고 이 상곡초등학교로 내려와서 여기서 우측으로 능선 타면 객산으로 해서 길죠? 야, 근데 나는 더 빨리 올라갈 거야. 그럼 요 능선 타면 되겠죠? 이렇게 타고 와서 제가 요런 자료들은 여기 밑에 설명 하단란에 제가 다 링크를 해 드릴 테니까 그 자료 와서 다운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기점에 제가 산길샘 사역법도 항상 제가 간단간단 곁들이면서 지나갈 테니까 참고를 하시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올라와서 벌봉 찍고 남한산성으로 해서 성남의 모란역으로 해서 복귀하겠다, 이렇게 오시면 되고, 아, 요것도 너무 짧아 그러면은 여기서 일로 나가세요. 용마산 지나서 여기, 여기, 요, 요거 잘 타고 내려오셔야 돼요. 은고개 쪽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요거 합쳐서 은고개로 내려와서 일로 타고 오셔도 돼요. 일로 타고 넘어와서 오면은 더 길죠. 그리고 여기서 은고개에서 그만두면은 이쪽으로 가면 하남으로 가는 거고, 저는 모란으로 와야 되니까 여기서 여기 아까 제가 이제 카카오맵에서 제가 검색을 딱 해보면은 얘가 잘 알려줘요. 여기서 광주로 해서 어디로 어디로 해서 모란역까지 와라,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뭐 저는 꼭 보면은 카카오맵하고 티맵에서 알려주는 이야기는 저는 잘, 듣, 잘 듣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좀 더 멀리 한다면은 이렇게도 해도 되죠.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남한산성 면사무소 쪽으로 내려와서 이 능선 아주 재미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한산성도 이런 능선들을 이, 이 능선 타고 와보고 이것도 타고 보고 이것도 타보고 이쪽에도 타보고 그러면은 남한산성도 한 여덟 번은 큰 코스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 자료 필요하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제 밴드에 다 공지해 드릴 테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어, 이렇게 해서 크게 이제 그 구글로는 다 봤고요. 펜맵으로 어, 여러분들과 분석을 다시 해보면은요, 똑같은 이야기인데 제가 이 프로그램을 쓸 수밖에 없는 건 이겁니다. 제가 자유자재로 이것도 이게 좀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다 자유자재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게 훨씬 여러분들 더 보기가 좋으신가요? 요거를 좀 더 이렇게 제가 살짝 더 돌려보면은, 야, 그래서 제가 여기가 지금 하남검단산역인데요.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돌지 아니면 여기 나와서 여기서 좌회전해서 요농선을 탈지, 이, 이쪽으로 육 일쯤 이쪽으로 올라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요농선을 탈지는 각자의 판단이고요. 그래서 그러실 때 항상 아, 요거를 타든 이거를 타든 능선을 타서 쭉 직진을 하자, 이런 개념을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서 여기 팔당댐 이쪽도 한번 조망을 해 보시고요. 해 보시고, 제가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쓰는 게 가만히 보면은 여기 잠깐 왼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여기 어디죠? 예봉산이잖아요. 예봉산도 방향을 살짝 좀 틀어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은 무료 쓰십시오. 이거 펜맵 만약에 지금 하시겠다면은 이렇게 등산로가 다 나와 있어요. 외국산도, 특히 유럽의 산들은 더 잘 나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산행하다가 내려오면 되잖아요. 여기로 내려오면 팔당역이고 이쪽으로 내려오면 대중교통 타고 팔당역까지 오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런, 요런 게 너무 좋아서. 근데 무료하고 유료의 차이는, 유료는 제가 이 트랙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제가 원하는 트랙을. 그래서 어, 요런 거는 요렇게 참고를 하시고, 자, 다시 검단산에 와서 보면은 요렇게 타는 건 아시겠죠? 요거도 이제 여기서도 여기도 좀 확대를 해보면은 여기도, 여기도 여길 보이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길로 많이 내려가죠. 원점 회귀. 그런데 조금만 신경을 쓰면은 제가 요것도 방향을 살짝 틀어보면은, 예, 이 계곡 멋있습니다. <laughs> 예, 여기 상곡초등학교 내려와서 제가 아까 계속 이야기했죠. 자, 여기가 벌봉 쪽인데 어느 쪽으로 올라오는 게 더 쉬운지는, 아니야, 나는 걷는 게 숲길 걷는 게 너무 좋아. 예, 이거 하남시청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남한산성 쪽으로 와서 모란으로 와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큰 흐름을 잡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해 드릴 거고요. 자, 해 드릴 거고요. 이 전체적으로 요 비행기 타는 거, 요 부분은 제가 화면 초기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서 항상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항상 목적지가 위로 가도록 지도를 봐라. 내비게이션처럼, 예, 계속 목적지가 위죠. 그죠? 요거를 강조하고 싶고요. 이제 제 휴대폰으로 잠깐 가서 보면은 제 휴대폰에 가서, 자, 이거 다운 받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이거 다운 받는 법을 알려드리면은, 자, 여기서 다시 나가면은 자, 제 밴더 있잖아. 밴더 다 하시죠, 밴더? 제 밴더에 가면은, 예, 제가 여기에 올려놨어요. 여기, 여기 보면 쭉 내려보면은, 내려보면은 큰사님도 올려놓으셨네요. 제가 검단산 요거 자료를 찾았어요. 여기 클릭을 해서, 자, 요거 다운받아서 가시면 돼요. 자, 요거를 다운을 받고 저는 파일 열기, 파일 열기 하면은 제가 먼저 받아놨기 때문에 이런 게 뜨는 거예요. 다운받는 건 아시겠죠? 자, 덮어쓰기를 하고 또 하나, 예, 요게 안 나타나는 거는, 하하, 저를 또 한 가지, 이렇게 안 나타날 경우에는 아마 여러분들은 대부분 나타날 거예요. 저는 이거를 너무 많이 깔아놔서 그러는데, 이, 요렇게 안 나타나면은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다운을 받습니다. 이 휴대폰에 저장을 하고 덮어쓰기, 요거도 다운을 해서 휴대폰에 저장을 합니다. 덮어썼잖아요. 자, 요것도 여러분들 자꾸 만져보면 돼요. 제가 계속 해드릴 테니까 여기 와서 제가 요거를 한 페이지 더 넘겨보면은 여기 내 파일이라고 있습니다. 내 파일에 가면은 내장 메모리라고 있어요. 내장 메모리에 가서 이게 금방 다운로드 했잖아요. 그죠? 다운로드에 가서 밴더에 가서 밴더에서 다운받았잖아요. 요 밴더에 가서, 예, 요것도 심심하니까 한 번 더 돌려보고, 자, 밴더에 가서, 자, 밴더에 가서 요거 금방 다운받은 거 대가 있잖아요. 얘를 클릭을 해주면 그때는 떠요. 예, 산길샘으로 가져오고, 예, 확인. 또, 또 나가서 제가 요거도 산길샘으로 가져오고, 예, 확인. 자, 이렇게 했잖아요. 해, 해가지고 또 뭐 다시 하는 것처럼 하면은 여기 와서 산길샘에 들어가십시오. 산길샘에 들어가서 조금 다르게 뜨는데요. 데이터를 아끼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요거 잠깐 곁들이 다음 영상에 제가 다음 주에 올려드릴게요. 요거 쓰시면 우리나라 전국의 등산로가 요게 다 등산로예요. 등산로 여기 다 나와 있어요. 등산로 다 나와 있는데, 자, 요걸 떠나서, 자, 나가라. 확인. 자, 다시, 다시, 다시 들어가면은, 산길샘 들어가면은, <laughs> 제가 켜놔서 요게 뜨는데요. 똑같습니다. 항상 요거, 요거 메뉴 있잖아요. 요 점 세 개 메뉴 가서 트랙 리스트 가서 금방 가져온 게 여기 있잖아요. 금방 가지고 온 게. 그래서 강동 육산 종주 오리역까지 가는 자료고, 요거 두 개를 한번 펴볼게요. 제가 요거 켜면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지도하고 저하고 지도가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요거는 무슨 이야기냐면 잠깐 곁들이고 가면은 여기 지도에 가면은 대부분 이제 온라인 지도를 많이 써요. 온라인 지도인데 네이버 지도, 그리고 한 가지 온라인, 예, 요거, 요, 요거를 켜면은 다음 지도도 갖다 쓸 수가 있어요. 요런 것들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를 여기 산데 얘를 확대를 하면은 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대부분 이거를 원래는 십일에 갖다 놓고 많이 씁니다. 이걸 요렇게 가서 하면은 이거 벌써 이렇게 와 있죠, 그죠? 이거는 다음 지도고, 예, 근데 지금은 제가 어디에 가 있느냐 하면은 요게 지도입니다. 지도에 가서 오프라인 지도에 가서 저는 이거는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아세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서 아 <laughs> 산길샘 맵에 가자. 예, 지금 제가 여기 와 있어요. 요 지도인데, 예, 요거는 그 결론은 뭐냐면 요 지도는 그 데이터가 필요 없어도 결론은 뭐냐면 어, 휴대폰이 안 되는 데서도 이렇게 설명하는 게 낫나요? 휴대폰이 안 되는 데서도 요 지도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제가 자료 드릴 테니까 자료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관심 가져보시고 요걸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설명을 드리면 똑같아요. 뭐 이거 여기서 이거 이거 하면은 여기 가만히 보면은 십일 점 구일 킬로미터네. 십일 점 구이 킬로미터. 저는 이 킬로미터를 한 시간씩 잡아라 그랬죠. 어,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이면은 충분은 하네. 아, 여기는 이 그래프도 보고 여기도 보면은 어, 여기는 오르막이네. 오르막이라는 게 어, 튀어나왔네. 튀어나온 데는 능선이고 튀어나온 데는 능선이고 들어간 데는 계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다 분석하시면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제가 제일 기분 좋을 때가 와, 백대장한테 백대장네 매장에 와서 이렇게 외국, 어, 어드바이스를 받고 외국 갔다 왔더니 너무 쾌적했다 이런 이야기 들을 때고, 그 다음에 또 기분 좋을 때도 아, 백대장이랑 산에 다니면서 건강해졌다 이 소리 들을 때도 기분이 좋을 때인데요. 사고가 나면 안 되는데 혹시 사고가 났다면 잘 대처를 해야 되는 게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대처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사고 안 날 수는 없잖아요. 그때는 내 위치를 꼭 눌러세요. 꼭 누르면은 카카오로 전달, 에스엠에스 문자로 전달할까요? 일일구에 전달하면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요게 이제 요런, 요거를 전달하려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 제가 요거를 보면은 보세요. 이거 한번 누르고 또 한번, 야, 이거 실내라고 또 안 되네. 요거를 자꾸 눌러보면은 내비게이션처럼 이 화면이 돌아가요. 요거를 꼭 쓰시라고 하고, 제 위에는, 머리 위에는 위성이 지금 열아홉 개 뜬다는 건데 훨씬 더 많은 위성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또 한 가지는 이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트랙 다운받았잖아요. 여기서 트랙 따라가기 누르면은 그냥 따라가면 됩니다. 따라가면 되는데 뭐냐? 얘가 트랙 따라가기를 하시고요. 재미있는 거는 내가 길을 잘못 가면은 알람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하나의 에피소드, 여러분들 산행 끝나고 나서도 이거, 이거 지우셔야 돼요. 산행 끝나고 나면은 얘를 풀어야 돼요. 안 풀고 나면은 계속 얘가 알람을 울려요. 그래가지고 왜 알람 울리는가 못 찾는 분들도 계시는데 알람 요거 끄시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요거 때문에 자 트랙 따라가기, 그 다음에 사고가 나면 안 나는데 사고가, 아 저도 이거 알람 울리니까 끌게요. 일단은 사고가 나면 안 나는데 사고가 났다면은 침착하게 요거 눌러서 저한테라도 보내세요. 그럼 제가 중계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오늘 제가 산길샘 요거 알려드리려고, 요거도 알려드리려고 했고요. 요번 주 날씨도 한번 가서 볼까요? 자, 날씨 앱에 가서 보면은 뭐 확인해도 되고요. 그냥 내리고, 자, Windy, Windy 딱 가가지고 제가 그랬죠. 요 홈을 누르면은 현위치가 뜬다고. 아, 요 집처럼 된 거 누르면은 내 위치를 알려준다. 집처럼 된 거. 그 다음에 어디 설악산이나 멀리 간다면 여기서 검색을 해본다. 예, 지금 예를 들어서 가거도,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섬 멀지만은 가거도, 가거도 요번 주 토요일, 미안합니다. <laughs> 토요일 날, 야, 다행히 아침배는 들어가겠네요. 아침배는 들어가는데, 어, 아침에 들어갔다 나오겠네요. 예, 맞아. 아침에 일찍 들어갔다 오후에 나오는데 십오 시 이후에 요 빨간 거 요거 있으면 위험한 거예요. 일요일 한번 가서 보면은, 어, 일요일 날. 야, 요럴 경우에는 토요일 날 들어가셔도 돼요. 일요일 날 여기, 여기 날씨 좋잖아요. 안, 배가 안 뜰 수도 있는데 내가 볼 때는 거의 뜸, 배 뜸 출발합니다. 예, 요렇게, 요런 쪽으로 제가, 어, 참고를 하는 저기 자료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인사도 못하고 시작한 것 같은데요. 예, 제가 하는 이런 그 재능 나눔 온라인에서도 하지만은 오프라인에서도, 예, 우리 매장에서도 이런 이론 강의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산에 가서 산의 현장에서도 이런 재능 나눔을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여기 하단란에 제가 아까 제가 지금까지 강의한 자료들 올려드린다 그랬죠. 예, 그 백기영대장의 숲길 걷기 연구소 그 밴드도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그쪽에 오셔서 지피에스 트랙 다운 받으시고, 어, 제가 하는 강의가 여러분들의 여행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안전한 여행이 제일 주-, 중요하겠죠. 이번 주말도 즐거운 여행 산행 되시기를 두 손 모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백기영이었습니다.